이 본문 성경에서 사도 바울은 아들이라는 표현을 딱 두 사람한테 썼어요. 첫 번째 누구? 형제인가? 디모데와 디도. D자로 시작하니까. 디모데와 디도예요. 근데 오늘은 디도서 말씀이잖아요. 디도가 어떤 사람인가? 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라 헬라인이었다. 그리고 어딜 담당하고 있었어요? 어느 섬? 그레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레데 섬을 담당하고 그 교회와 또 이제 가정들을 살피는 일들을 하게 됐겠죠. 그러면서 이 감독관들을 세워라, 그러니까 장로들, 지도자들을 세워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사람들? 어떤 스펙이 아닌 성품이 좋은 사람들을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10절부터 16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엄히 꾸짖으라. 참 어려워요. 우리가 여러분과 같은 나이대를 키우는 입장에 있다라고 봤을 때 어쩔 때는 당근이 필요하고 어쩔 때는 채찍이 필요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 잘하고 있어. 그러면서 기다려줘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바로 잡을 필요가 있을 것인가? 이런 딜레마 가운데 항상 훈육하기도 하죠. 어렵습니다. 나이가 지금 조금 높은 측에서는 <laughs> 채찍이 낫다. 조금 어린 쪽에서는 당근이 낫다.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이제 잘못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예, 여러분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잘못했다. 우리가 더 어린 아이들을 생각해 봅시다. 어린 아이들을 생각해 봤을 때 아이들이 하는 행동들이 뭔지를 잘 몰라. 이게 잘못하는 것인지 잘하는 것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 놀이터에서 이런 아이들도 봤어요. 그냥 계속 흙을 퍼먹어.
그런 적 있어요?
흙을 퍼먹어 계속. 그럼 뭐 부모가 봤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부러워요.
당근으로 해야 돼? 채찍으로 해야 돼?
채찍으로 해요.
채찍으로 해야 되겠죠. 입에 가득 계속 먹는 데 있어. 그래서 입을 막 하면서 물을 헹궈주면서 이거 하지 말라고 절대. 만약 당근으로 했다. 아유, 흙이 그렇게 맛있어? 유기물이 잔뜩 들어가 있지? 잘 걸러내서 먹어라. 이렇게 말하는 경우. 그러면 너 잘하고 있나? 그리고 아이들은 기준이 없기 때문에 계속 놀이터에 갈 때마다 흙을 퍼먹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 부모가 안 돼! 입 벌려!
안 돼!
절대 흙 먹으면 안 돼!
아야 해! 딱 그랬을 때 그 아이의 모습은 어떨까요? 아, 이건 먹으면 안 되는구나. 구분점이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단호하게 안 된다라고 해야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오늘 본문에서 좀 심할 정도로 말을 하죠. 엄히 꾸짖으라. 왜냐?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여서 속이는 자들이 많은 중 헬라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다. 헬라파라고 말하는 거 보면은 유대파가 또 따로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유대인들의 무리가 있고 헬라인들의 무리가 있다. 그 중에 이제 헬라인 사람들의 파가 문제가 되는데 그들의 입을 막아야 된다. 그들은 왜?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않은 것을 가르쳐 온통 무너뜨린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잘못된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다. 거짓 교사의 입을 막아라. 크레타선 섬에 있는 어떤 선지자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보니까 맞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보니까 그 말이 맞다. 엄히 꾸짖으라. 꾸짖는 이유가 있죠. 이유가 뭐예요? 믿음 안에 굳게 선다. 그들의 명령에 따르지 않게 하여야 한다. 엄히 꾸짖는 이유가 이 두 가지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을 바로 세우고 유대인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고요. 왜냐? 그들은 깨끗한 것이 없어요. 항상 혼탁하고 무엇인가 투명하지가 않아. 왜냐? 마음과 양심이 더럽기 때문에 그렇다. 마음과 양심. 그 마음과 양심이 깨끗하지 않고 더럽다라는 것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느냐? 16절 한번 읽어봅시다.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을 모른다라는 거야. 모른다. 교회 안에 교회 활동들을 막 하고 있는데 그들의 특징적인 것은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을 모르니까 다른 이상한 말들을 하는 거겠죠. 그렇죠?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만 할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을 모르니까 교회 안에 어떤 율법적이고 의식적이고 거짓적인 것을 따라야지만 교회 생활을 잘하고 믿음을 잘 지켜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를 보면 교회를 여러분 52주 다 참석하고 새벽기도 다 나오고 수요일 금요일 다 참석해야지만 신앙이 좋은 것처럼 여겨지는 것. 헌금을 막 정말 제대로 빠짐없이 해야지만 그 사람은 믿음이 좋은 것처럼, 십일조를 꼭 해야지만 믿음이 좋은 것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그런 모든 것들, 이런 건 의식적인 것이고 더러운 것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마음이 우러나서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마음이 우러나서 더 하나님을 알고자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처럼 그 마음과 양심이 더럽게 되면 늘 형식적으로 율법적으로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엄히 꾸짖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죄로 오염된 많은 부분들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 노력은 믿음의 행위만이 그 오염된 모든 것들을 정화시킬 수 있다. 여러분이 그렇게 잘 행하시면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내일 만나요. 구독, 좋아요.